음, 아마존 클라우드 Ubuntu 이십 점 공사 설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 그 제가 촬영을 했는데, 아, 이것이 그 조금 환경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, 아마존에서. 그래서 이 새로운 환경에서 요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요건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새로 올리겠습니다. 자, 맨 처음에 접, 어, 접속하시면은 에이더블유에스에 로그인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이씨투로 가면 되겠습니다. 이씨투로 가서, 예, 아, 이쪽에 이렇게 뜨게 되면은 instance로 눌러주시고, 지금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면은 instance 시작을 눌러주시고, 아, 요 중에서 Ubuntu를 설치하겠습니다. 아, 여기 Ubuntu 이십 점 공사 이거 선택해 주시고, 예, 그러면은 여기 그, 어, 그대로 요 디폴트로 하겠습니다. 여기 어, free tier 사용 가능, 요거 검토 및 시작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, 예, 시작하기 그대로, 예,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, 아, 여기 기-, 기존 key pair 선택을 하라고 그랬는데 요거 다운로드 받아 놓은 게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은, 아, 나중에 그 이쪽에서 염, 어, PuTTY로 접속할 때, 아, 여기 PuTTY로 접속을 할 때, 아, 여기 텍스트로 이렇게 명령을 칠 때, 아, 요 key pair가 필요합니다. 아니면 요새는 밖에서 또 이, 이렇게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쓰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이쪽에서 key pair를, 어, 새 key pair를 설정을 하시고, 어, key pair 이름을 주시고, 어, 여기 다운로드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키 원이라고 놓고, 예, 그대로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됐으면은, 예, 그대로 instance 시작을 눌러주시고, 자, 그러면 여기 설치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instance 보기 누르고, 그러면 여기 설치되고 보이고, 그 다음에 이 뒤쪽에 가면은, 예, I, 예, 아이피가 이렇게 할당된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그 선택을 할 때는 이제 옛날에는 PuTTY로 접속했지만 이걸 선택한 다음에 연결 누르면은, 아, 이렇게 뜨고 연결 누르면은, 예, 여기 텍스트 창이 이렇게 뜹니다. 그러면은 이 PuTTY로 접속을 안 하고 여기서 바로 이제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, 어, 어, 이씨투에서 이것이 외부에서 접속을 하려면은 이쪽에서 그 여러분들이 보안에서 이 보안을 어, 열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이것을 체크하시고 inbound 규칙에 가서 예, inbound 규칙에 가서 inbound 규칙 편집을 누르고 예, 여기 그 외부에서 모두 접근하려면은 이것을 그 사용자를 그 어, anywhere 이렇게 하면은 어디서든지 접속할 수 있게 하고 그대로 놔두면은 요 컴퓨터만 접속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어, 규칙 추가를 눌러 주시고 어, 여기 그 모든 티씨피 모든 트래픽으로 해주시면은 그 전부 다 들어가니까 맨 처음에 배우실 때는 이렇게 열어주시고 특정한 아, 여기 티씨피 아이피, 유디피 요것만 열어주시는 거 설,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놓고서 규칙 저장을 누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어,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